자, 지금 어, 피스톤 단품에 대한 음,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자, 지금 보고 계시는 음, 이 물체가 피스톤이라고 하는 놈이고요. 피스톤 제일 위쪽에 이 부분을 이제 피스톤 헤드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이 부분이 이제 피스톤 헤드가 되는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링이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셋, 피스톤 링이 세 개가 지금 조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링이 들어가 있는 이 전체의 부위를 링 지대라고 표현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링이 들어가 있는 부분에서 여기 있는 밋밋한 부분, 이렇게 밋밋한 부분을 랜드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위쪽부터 여기를 일 번 랜드, 여기를 이 번 랜드, 여기를 삼 번 랜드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링이, 홈이 보이시죠? 링의 절개구가 보이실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링 홈 들어가 있는 이 링, 이 링이 들어가 있는 이 부분에 이제 링 홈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래서 랜드와 링 홈을 포함한 이 부분을 링 지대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피스톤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홈이 파여서 이렇게 키가 들어가 있는 핀이죠. 핀. 핀이 들어가 있는 부분, 이 부분을 이제 피스톤에서는 보스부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보스부 보시면 이렇게 아래쪽에 이렇게 어, 깎아낸 거죠. 안쪽을 깎아내서 경량화 목적으로 피스톤의 무게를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깎아놓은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진 형식을 우리는 어, 슬리퍼 피스톤이라고 배울 겁니다. 자, 그리고 살짝 돌렸을 때 이렇게 길게 내려와 있는 부분, 음, 여기 내려와 있는 부분을 우리는 스커트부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 위쪽은 헤드, 그 다음에 여기는 링 지대, 여기를 튀어나온 부분을 랜드, 들어간 부분을 홈, 그 다음에 어, 여기 이 핀이 들어간 부분, 음, 이 부분을 보스부, 그리고 이렇게 파여진 부분이 보스부라고 보시면 되죠. 그리고 양쪽에 이렇게 치마처럼 내려와 있는 이 양쪽 부분을 스커트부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아래쪽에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을 우리는 connecting rod라고 표현을 하고요. 이 connecting rod 윗부분을 우리는 소단부, connecting rod 소단부, 아랫부분을 connecting rod 대단부라고 표현을 하게 됩니다. 자, 이 connecting rod하고 핀을 연결하는 방식을 보니까 중간에 이제 클램프 형식으로 어, 저기 connecting rod 소단부하고 핀하고 딱 고정되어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어, connecting rod 소단부하고 핀하고 고정되어서 이렇게 한 반 정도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방식, 조립된 방식, 이게 이제 우리는 반부동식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뭐 종류는 반부동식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또 주의해서 보실 것이 이제 피스톤 관련된 링, 피스톤 링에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자, 제일 위에서부터 어, 순서를 뭐 이렇게 카운트 하시는 거죠. 제일 위에를 일 번 링, 그 다음에 두 번째를 이 번 링, 삼 번, 세 번째를 그 삼 번 링, 일, 이, 삼 번 링이라고 되어 있고, 어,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일 번과 이 번 링은 주로 압축 링, 음, 압축하는 용도로 사용되고요. 그리고 삼 번 링은 오일을 제어하는 용도로 사용이 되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이렇게 피스톤 윗부분에서 봐서 링에 이렇게 힘을 주게 되면은 링이 이렇게 오므려졌다 벌어졌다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렇게 링을 오므렸다 벌어졌다 할 때 제가 뭐 아실 수가 있지만 링은, 피스톤 링은 힘은 어느 쪽으로 받는다? 장력은 어, 바깥쪽으로 받는다. 이렇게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얘를 오므려서 어, 실린더 안에 집어넣었을 때 얘가 바깥으로 힘을 받으면서 압축 행정 시에, 이렇게 압축 행정 시에 어, blow-by 가스가 새지 않게끔 바깥으로 힘을 지지하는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이게 저기 일 번 링이 색깔이 약간 좀 다른 거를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일 번 링, 이 번 링, 삼 번 링 중에서 일 번 링, 이 번 링은 압축의 역할을 하는데 일 번과 이 번 링의 색깔이 다를 겁니다. 지금 일 번 링의 색깔로 봤을 때는 일 번 링이 뭘로? 아, 크롬으로 도금되어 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크롬의 특징이 뭐다? 어, 내 마모성이 엄청나게 강하다. 어, 내 마모성이 좋다. 왜? 우리 도어 손잡이도 전부 크롬으로 도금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 번, 음, 일 번 링에 크롬으로 도금을 해서, 어, 내 마모성을 우, 이렇게 좋게 만드는 어, 시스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주의하실 점은 일 번을 크롬으로 도금하게 되면은 실린더 내벽은 절대로 크롬으로 도금해서는 안 된다. 왜? 크롬 크롬끼리는 또 이제 같이 또 깔아먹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반드시 한쪽에만 크롬 도금을 해야 된다라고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생긴 모양부터가 조금 다릅니다. 그렇죠? 일 번 링, 이 번 링은 압축의 역할을 한다. 그리고 삼 번은 이제 오일 제어를 역할을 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오일링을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 음, 두께를 가지고 중간에, 예, 이렇게 물결 무늬, 예, 물결 무늬를 줘서 오일을, 오일을 잘 머금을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그래서 이 오일링의 역할은 상하로 움직이면서, 어, 오일을 유면에, 그 실린더 내벽에 고루고루, 어, 바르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 반드시 설치하실 때죠. 링의 절개부죠. 자, 이렇게 링의 잘린 부분, 링의 절개부라고 하는데, 이 링의 절개부를 조립을 할 때는 반드시 측압을 받는 부를 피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측압? 측압이 뭐죠? 자, 이 상태에서 피스톤이 오르락 내리락 하다 보면은 좌우로 까딱까딱거리는 슬랩 현상이 발생될 수 있고요. 자, 상사점에 올라와서 폭발 행정이, 폭발 행정에서 상사점에 올라와서 위쪽에서 힘을 받아요. 그럼 얘가 양쪽으로 까딱까딱거리면서 충격을 받을 확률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받는 충격을 측압이라고 하고, 어, 이 위쪽에 이제 크랭크 축이 이렇게 올라갈 건데, 크랭크 축의 직각 방향이죠. 직각, 이 방향이죠. 스커트부 방향. 크랭크 축이 이렇게 들어가니까 얘의 직각 방향, 위쪽에서 봤을 때 이 직각 방향인 스커트부, 이 스커트부에서 측압을 가장 많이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스커트부의 측압을 많이 받는 부분을 피해서 절개구를 설치를 해야지만 얘가 까딱까딱거리면서 이 절개구에서 실린더 내벽이 끌거, 어, 끌거지는, 깔아먹는 현상을 막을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blow-by를 최대한 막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일 번 링을. 일 번 링을 이렇게, 피스톤 일 번 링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이 번 링은 어, 백, 삼백육십 나누기 삼을 하면 되죠. 그래서 백이십 도 간격으로 한 요 정도 이 번 링, 음, 절개구를 두게 되고요. 삼 번의 절개, 삼 번 링의 절개구를 또 나머지 백이십 도 간격으로 주게 되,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 백이십 도 간격으로 링의 절개구를 둔다라는 표현이 그겁니다. 그리고 측압이 받-, 측압을 받는 부분이 이게 스커트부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색깔로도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면은 마모가 많이 된 게 보이시죠? 이 부분은 마모가 많이 됐는데 보스부는 오일 잔여 때가 묻어 있는 거 보니까 이 부분은 마모가 많이 되지 않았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 보니까 음, 이 부분을 우리는 connecting rod 대단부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connecting rod 대단부에 보시면은 구멍이 하나 있다, 그죠? 어, 여기 있는 구멍과 연결되어 있는 부분, 여기 있는 구멍, 조금 작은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랭크 축에서 오일을 받은 이 구멍으로 오일이 이쪽으로 전달돼서 위쪽으로 비산, 비산시켜서 connecting rod 위쪽으로 요렇게 오일을 또 쏘아 올리는 역할도 같이 할 수 있다라는 것도 볼 수 있겠네요. 그죠? 네, 요렇게 구멍이 뚫어져서. 자, 그리고 이제 얘가 음, 그 크랭크 축에 올라가서 마찰 저항을 일으킬 텐데, 그 마찰 저항을 최대한 좀 오일에 의해서 윤활 작용을 하기 위해서 여기 중간에 뭐가 들어갔다? 여기 있는 어, 저널 베어링, 베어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지금 이 영상에서 보시게 되면은 지금 여기는 베어링이 없고요. 지금 여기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아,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베어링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들어가 있고 들어가 있지 않고 이렇게 되는데, 저 들어가 있는 부분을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베어링이 들어가 있고 이 구멍을 통해서 오일이 공급돼서 아까 보신 것처럼 한쪽으로 비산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베어링 캡이죠. 음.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크랭크 축에, 크랭크 축에 이게 있는 핀 저널이 올라가고 이렇게 캡으로 이렇게 덮여져서 볼트로, 아, 너트죠. 너트로 조립이 되어서 크랭크 축 위에서 이렇게 회전 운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실제 마찰이 일어나는 부분은 여기 안쪽에 있는 베어링이죠. 이 베어링은 여기 있는 connecting rod와 거의 일체형으로 움직이지 않게끔, 회전하지 않게끔 여기 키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키 부분 때문에 딱 고정이 돼서 베어링은 이 상태에서는 돌지는 않아요. 그럼 실제 마찰이 일어나면서 회전하는 부분은 어느 부분이다? 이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 오일이 공급되면서 이 부분에서 마찰이 일어나면서 회전이 된다. 즉 베어링이 어떻게 이 부분에 마찰이 일어나지 베어링 바깥 부분, 즉 이쪽, 이쪽 면에서는 어떻게 마찰이 일어나지 않는다. 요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베어링 하나만 놓고 봤을 때요.
자, 베어링 하나만 놓고 봤을 때 우리 뭐 그 뒤에서도 배우시겠지만 여기 지금 베어링 키 꽂는 자리, 키 있는 꽂는 자리가 이렇게 맞물리게 돼서 조립이 될 텐데, 지금 조립하기 전에요. 조립하기 전에 이렇게 올려놓고 보면요. 자, 이렇게 올려놓고 보면은 베어링의 직경이요. 베어링의 직경이 하우징의 직경보다 더 큽니다. 그죠? 더 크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된다? 이렇게 잘 안 끼워지게 이렇게 위에 덜렁 올라와 있는 상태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거를 뭐라고 한다? 음, 베어링의 스프레드라고 표현하는 거죠. 어, 즉 무슨 말인데요? 베어링의 직경이, 그죠? 하우징의 직경보다 더 커, 크다라는 얘기죠. 커서 이렇게 위에 올라서 얹혀져 있는 상황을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뭐 때문에? 어, 이렇게 지금 베어링 직경이 더 큰 상태에서 힘을 주고 이렇게 밀어서 조립을 하게 될 경우, 그죠? 이렇게 조립을 꽉 끼워서 하게 될 경우 밀착력이 좋아진다는 얘기죠. 밀착력이 좋아져서 어떻게 얘가 더 이상 뒤집어도 이렇게 내려오지가 않습니다. 내려오지가 않는 상태에서 어떻게 이렇게 조립하기가, 뒤집어도 잘 안 빠지니까 베어링이 조립하기가 편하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여기를 보시면 알겠지만 실제 제가 이렇게 꽉 끼운 상태에서요. 꽉 끼운 상태에서 끝을 보면은 한쪽 끝이 약간, 베어링 한쪽 끝이 조금 더 거의 미세한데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 어, 하우징의 안둘레보다 뭐 베어링의 바깥둘레가 조금 더 길게 예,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한다? 베어링의 크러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베어링 크러쉬. 이 크러쉬, 약간의 튀어나온 크러쉬 때문에 우리 조립을 했을 때 어, 베어링과 베어링이 꽉 물려서 바깥쪽에 어, 밀착력을 좋게 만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피스톤과 관련된 뭐 명칭이라든지 역할, 구성 요소 이런 것들에 관련된 설명을 드렸습니다.